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귀한 하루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인생 자체가 영적인 전쟁이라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가정에서 겪는 어려운 일들과 또 직장에서의 그런 어려움, 또 이 사회에서 겪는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또 우리 생각과 우리의 마음도 영적인 예, 전쟁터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악한 마귀가 보이지 않지만 우리를 공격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도 우리의 마음대로 되지가 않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열어주시고 도와주셔야만 이러한 영적 전쟁터에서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해 보니 어제와 이어서 가나안 왕 야빈을 진멸한 사건이 오늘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승리입니다. 하나님께서 여사사 드보라를 세워주셨고 그가 지휘관으로 나서진 않았지만 바락 장군을 독려하여서 가나안 왕 야빈을 물리치게 한 것입니다. 또 하나님 무명의 여인 라헬이라는 사람을 통해서 야빈이 이스라엘 전투, 전투 중에서 도망하였을 때에 이 야엘의 장막을 찾은 것입니다. 이 야엘은 여인이 왕에게 인사하고 또 가죽 부대를 열어서 우유를 마시게 하고 잠을 청한 것입니다. 야빈이 잠을 자고 있었을 때에 이 야엘 여인이 장막에 있던 말뚝을 가져와서 방망이로 야빈의 관자놀이를 꿰뚫어서 죽이게 했던 그런 사건이 오늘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승리이죠. 여인은 약하지만 엄마는 강하다는 말이 있습니다. 또 우린 약하지만 하나님은 강하신 분이십니다. 누구든지 하나님께 붙들리면 귀하게 쓰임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기 백성을 지키시는 하나님의 은총에 대해서 우리 깊이 묵상해 봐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연약하고 부족하고 죄악투성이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워주시고 우리를 구원하여 주셨습니다. 오늘도 모든 처소의 가운데서 하나님 이름을 높이시기 바랍니다. 모든 전쟁에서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의 승리를 여러분 경험하시기 바랍니다.